안녕하세요. 거북당 한수부입니다. 이제 한 만 7년 정도 됐어요. 신내림 한 지가. 근데 오늘 이제 이야기하려고 하는 주제는 청춘 영가의 한입니다. 객사한, 젊어서 객사한 청춘 영가의 한이요. 지금도 손님한테 전화를 받고 예약을 해서 점을 보게 되면 손님과 마주 앉기 전에는 사실 의문점이 생겨요. 이분은 어떤 사연으로 오실까? 근데 신기한 거는 저도 모르게 손님과 마주 앉으면 그가 왜 왔는지 얘기가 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끔 신령님께서 알려주신다는 거죠. 지금도 신기합니다. 세월이 좀 흘렀습니다만은 약 5년 전 30대 중반에 소위 말하는 꽃미남이라고까지는 못하지만 훈남, 아주 건장한 체격에 키도 크고 훈남의 아들과 어머니가 같이 저를 찾아온 적이 있었어요. 신당에 이제 들어서시는데 나도 모르게 아드님이 장가 못 가서 아드님 장가 보내고 싶어서 오셨죠? 하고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는 저의 이야기를 듣고 화들짝 놀라면서 예, 제대로 짚어주셨네요 하면서 점상 앞에 마주 앉아서 눈물을 흘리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아드님 이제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그 당시에 30대 중반이에요. 근데 저도 모르게 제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영매인 저의 그 몸을 빌려서 나오는 이야기인즉슨 친가 쪽인지 외가 쪽인지는 모르겠지만 너희 집에 꽃다운 나이에 장가 못 가고 죽은 객사한 청춘 영가가 있구나 하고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었어요. 어머니는 펄펄 울기 시작하고, 저도 제가 신의 대변자지 어떤 신은 아니니까 100% 디테일하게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쵸? 영감을 얻어서 말이 나오는 것이니까. 그랬더니 이제 디테일하게 그쪽에서 이야기하기를, 예, 맞습니다, 법사님. 21살에 군대에서 탱크 전복사고로 죽은 사촌 형이 있었답니다. 그날 찾아왔던 그분의 아들한테 사촌 형이죠. 그런데 이 집이 잘 살아요. 많이 아버지가 사업하다가 많이 좀 힘들어졌다고 하지만 그 당시 이야기하는 거로는 한 6, 70억은 갖고 살고, 그럼 잘 사는 거죠. 그리고 외아들이고 이제 밑으로 여동생 하나 있고 이제 아들도는 외아들이고, 소위 말하는 스카이 대학이라고 그러죠. SKY. 그 중에 하나를 나왔고 거기서 또 대학원을 나왔고 국내 굴지의 H그룹에서 굉장히 좋은 직책을 갖고 근무를 하는 친구였어요. 그리고 집안에도 먹고 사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 그리고 직업 반반하고 뭐 얼굴로 보나 뭘로 보나 신랑감의 조건으로는 누구나 탐나하는 1등 신랑감이었어요. 근데 제가 저도 모르게 튀어나온 그 점사처럼 연애도 잘한답니다. 그래서 사귀어서 결혼하려고 약혼까지 갔다 깨지고, 중매를 해가지고 결혼을 하려고 하면 또 결혼까지 갔다가 깨지고. 그래서 이제 그때만 해도, 지금은 좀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저도 좀 노련해지고 어떤 현실적인 방향을 확실하게 제시를 해드리는데, 그때만 해도 막연하게 어디 가셔서 저 아니래도 좋으니까 어디 가셔서 꼭 그 객산 그 사촌형의 그 청춘에 간 한을 풀어주세요 하고 이제 말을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고 물어봐요. 그래서 뭐 제가 신받은 지 얼마 안 되는 애동이라 잘은 모르겠지만 그 영혼 결혼식을 해가지고 풀어주시면 아드님이 결혼을 할 겁니다. 현실적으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그 신적으로 봤을 때 그 한 맺힌 청춘 영가가 방해를 놓는다고 저는 느끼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하고 그 점사를 마무리 졌던 기억이 나요. 근데 저는 저한테 나쁘게 하거나 예를 들어서 점사 보고 간 손님이 밤이고 낮이고 이따금 사이코틱한 사람이 있어요. 새벽에 자는데 전화 와갖고 몇 개월 전에 점 보고 간 누군데요 하고 뭐 이런 사람들 아닌다 하면 카톡을 차단하고 이러질 않아요. 그리고 세월이 흐르는 동안 그 점보고 갔던 그 아드님 되는 양반의 카톡 프로필을 보면서 저도 지금까지도 놀라는 게 뭐냐 하면, 밑으로 여동생의 조카 사진은 올라가는데 웨딩 포토 찍지요. 저기 뭡니까, 결혼식 잡아놓고 어느 날인가 그 점보고 가서 한 1년 흘렀을 때 거예요. 결혼한다는 어떤 그 내용의 웨딩 포토 찍는 사진이 올라오고 해서 아, 결혼을 하나보다 했는데 깨진 거예요. 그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뭐 어떤 이유로다가 결혼까지 갔다가 깨졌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후로도 그런 식의 연애하는 또 사진, 그 깨지고 나서도 여자를 만나 연애를 하고 이제 뭐 결혼하려고 연애를 했겠죠. 나이가 있으니까. 그런데 결말이 이루어지지 않고 한두 달 또 그런 사진이 올라오다가 아무개 삼촌, 그 조카 바보였어요. 그 양반이 아주 조카라면 끔찍히 여기는 사람인데 그 사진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 조카 바보인 그분의 취향대로 조카 사진만이 지금도 덩그러니 올라와 있어요. 그런 걸 볼 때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하면, <clears throat> 누구나 망자가 되면 뭐 다 한은 있겠죠. 뭐 잘 사는 재벌 회장도 돌아갈 때쯤 되면 인생의 회한은 있는 것이고 다 자기 삶의 후회와 한은 있겠지만, 특히 제가 이렇게 몇 년간 다년간 상담을 하다 보니까 안 좋게 죽은 그런 그 어떤 그 원한 맺힌 조상들은 풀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 진짜 지금도 신을 모시고 산 지가 좀 몇 년 됐지만 지금도 과연 뭐 무당이 매일 귀신 볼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러면 미칩니다. 뭐 운전을 하고 어떻게 저기 산에 기도를 가겠어요? 교차로에서 신호등이 귀신 얼굴로 떠오르면 그런 건 없고, 나도 모르게 접신이 돼서 내가 지금 뭔 얘기를 하지? 말부터 튀어나가고 손님한테 뺨 맞을 소리 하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다가 이제 이런 그 어떤 신의 이야기를 자신도 모르게 대변하게 되는 건데, 지금도 어떨 때는 과연 신은 존재하는가 하고 반신반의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런 상담을 하고 세월이 흐르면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이러는 걸 볼 때, 아, 진짜 신은 존재하고 조상도 존재하시는구나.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돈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저한테 오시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오해는 없이 들어주세요. 이렇게 집안에 안 좋은 그 영혼이 있어서 원한 맺힌 어떤 그 청춘연가라든가 이런 분들이 계실 때 꼭 회사를 놉니다. 방해를 놔요. 뭔가 될 듯이 결혼까지 가다가 이거 깨지는 거를 갖다가 카톡을 내가 훔쳐보려고 본 게 아니고 이렇게 카톡 남기다 보면 아, 이 사람 올해는 결혼하나 보다 하면 깨져요. 번번이 한 3번 정도가 지금 제 기억에 그렇게 남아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좀 풀어주세요. 귀신은요, 조상과 귀신은 공짜 밥을 안 먹어요. 사람은 밥 먹고 술 먹고 돈 안 내고 도망가는 무전취식을 할지 몰라도 귀신은 절대로 무전취식을 안 합니다. 그리고 신은요, 조상을 포함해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먼저 갖다 바쳐야 거기에 감응을 하십니다. 뭐 억수로 돈 싸갖고 바치라는 거 아닙니다. 뭐 그래가지고 큰 굿판 벌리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꼭 이런 경우에는 이런 비슷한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근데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이 사건이라 제가 이제 하나의 사례를 들어가지고 오늘 그 여러분한테 방송을 하게 됐는데, 돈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대접하세요. 그러면 신은 거기에 감응하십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원한 맺힌 혼은 꼭 풀어주세요. 산자가 복받자고 하는 겁니다. 저는 어지간해선 상담하면서 귀신 타령 안 하고 조상 타령 잘 들먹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사님은 참 현실적으로다가 답을 내려주셔서 편하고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이런 경우에는 꼭 풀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산자가 편안하게 살아요.
제가 좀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뭐 말재주가 없어서 조금 그렇게 좀 두서없이 우왕좌왕 말씀을 드렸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무쪼록 2019년 기해년은 이제 저물고 있는데 2020년에는 여러분이 좀 더 삶이 윤택해지시고 풍족해지시고 대박나시는 한 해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